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항상 인기 많은 자연흡기의 3.8 모델 준비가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만큼 옵션까지 정말 가득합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나 후석의 컴포트 패키지, 듀얼 모니터까지 기능들 정말 풍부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오늘 차량은 그 중에서도 21년 정식 등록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까지 정말 훌륭한 오늘 모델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 색감까지 너무 훌륭합니다. G90 조금 올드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실 수 있겠지만 로얄 블루의 외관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을 갖고 있습니다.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스포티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까지 전혀 없고요. 연식 주행거리 너무 좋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넉넉한 걱정 없는 오늘의 대형 세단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G90에서 프레스티지 모델이라고 하면 최상급 트림입니다. 옵션 전혀 부족하지 않은 차량인데요. 신차가 약 1억 1,700만 원 상당입니다. 값비싼 기능들 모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옵션 이용하실 수 있고요. 21년 1월 정식 등록 차량입니다. 그런 만큼 3.8 모델 중에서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추가되어 있는 개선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인기 많은 21년형 3.8 모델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차량은 사고 이력도 없습니다. 누유 문제까지 없는 성능 무사고 진단받은 정말 깔끔한 컨디션 되어 있고 신차 보증까지 정말 넉넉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G90 고르실 때 이런 이미지, 색상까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전혀 올드하지 않은 걱정 없는 색상입니다. 외관 쪽은 로얄 블루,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매력적인 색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부분까지 50% 정도 감가된 시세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서 바로 기능들 그리고 외관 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큼직한 헤드램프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야간 운행 시에 더욱더 밝은 LED 시스템 그리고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유용한 지능형 헤드램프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도 앞쪽에 crest 그릴 전혀 이상 없이 범퍼까지 아주 깨끗하고요. 네, crest 그릴 중앙부에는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감지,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정말 많이 쓰시는 기능들 기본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가까이서 외장의 컨디션과 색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인 만큼 이런 식으로 단차 부분 보이지가 않고요. 오늘의 차량 로얄 블루의 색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실내에서 약간 어두운 빛에서는 블랙 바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한 가까이서 약간 밝은 톤으로 보셨을 때에는 짙은 블루의 계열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카멜레온 같이 정말 다양한 색감이 유지되어 있는 유니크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로얄 블루 G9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가까이서 본넷 부분도 외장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단차 부분 보이지가 않고요. 가까이 보셨을 때 본넷 쪽 스톤 칩이나 찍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드리더라도 상처 한 군데도 없이 정말 깨끗이 관리되어 있고요. 유리막 코팅 되어 있기 때문에 외장 상태도 더욱더 깔끔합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의 상징인 휀다 사이드 리피터 전혀 깨짐이 없습니다. 네, 뒤쪽으로 쭉 넘어가시더라도 단차나 이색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필러 루프 부분까지 정말 다양하게 꼼꼼하게 제가 체크해서 문제 없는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 서비스로는 전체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더욱더 깔끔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휠 상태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뒤쪽 그리고 앞쪽 넘어가셨을 때 19인치 휠, 이런 식으로 불판을 아주 깨끗하게 휠 복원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타이어들도 당연히 파스 없이 깨끗하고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는 로얄 블루와 잘 어울리는 하바나 브라운 되어 있습니다. 실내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는 여셨을 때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까지 아주 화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올드하지 않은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단의 헤드레스트부터 내려오는 모든 부위 가죽 부분 손상, 오염 보이지가 않습니다. 나파 가죽, 약간 연한 가죽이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짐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양호한 상태로 잘 비춰지고 있고요. 도어 트림 부분도 이상이 전혀 없겠습니다. 네, 앞쪽에 센터 fascia나 핸들까지 버튼 하나하나 까짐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시그니처 GN 셀렉션 기본 되어 있습니다. 많이 선호하시는 옵션 사항인데요. 이런 식으로 안쪽에는 무광의 리어 후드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ambient light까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네, 시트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밋밋한 시트가 아닌 퀄팅 문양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소재에 쓰여져 있기 때문에 착좌감 훌륭하고 디자인까지 훌륭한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soft closing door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전체적으로 모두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편리하게 기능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곧바로 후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후석도 상단 도어 트림 그리고 밑쪽 이렇게 손잡이 부분 많은 걱정하시는데 해진 부분, 까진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곧 이어서 실내 시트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면 이렇게 헤드레스트, 제네시스 스티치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퀄팅 문양 당연히 나파 가죽 쓰여져 있습니다. 후석도 이런 식으로 가죽 부분 손상이나 오염 보이지 않습니다. 네, 후석은 거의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듯한 깔끔한 컨디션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기능적으로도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듀얼 모니터 되어 있고요. VIP 시트 컴포트 패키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 더욱더 넓은 공간 그리고 다양한 기능 이용하실 수 있는 풀옵션의 프레스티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후면 디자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의 상징인 LED tail lamp, 네, 이렇게 두 줄로서 트렁크 lid까지 쭉 이어진 모습, 네, 너무나 멋스러운 후면 디자인이고요. 네, 가까이 보셨을 때 LED rear lamp 아주 깨끗하게 깨짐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엠블럼도 21년식인 만큼 변경이 되어 있는 부분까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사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트렁크나 하단의 범퍼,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머플러 팁 쪽까지, 네, 몰딩류까지 전혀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버튼 누르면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에 트렁크 상태 그리고 크기까지 정말 넓기 때문에 골프백 실으실 때 전혀 문제 없겠고요. 또한 걱정하시는 침수 부분도 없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 부분도 이런 식으로 판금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휀더나 앞쪽까지 쭉 이어지는 외관 상태, 단차 보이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이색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깔끔한 도장 상태, 그리고 측면 부위의 휠도 19인치 휠, 네, 불판휠 아주 깨끗하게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후석 상태감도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까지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곧바로 조수석 앞쪽 시트도 만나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가까이 보시더라도 해짐 없는 깔끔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로얄 블루와 하바나 브라운의 조합 너무 훌륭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전혀 올드하지 않고 약간 젊은 감성의 대형 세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옵션까지 정말 가득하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네, 또한 많이 선호하시는 21년식의 3.8 프레스티지입니다. 더욱더 저렴한 가격, 파격적인 감가로 되어 있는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가격 기대해 주시면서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네, 인테리어 측면에 있어서는 마룬 브라운의 상단, 그리고 밑쪽으로는 하바나 브라운, 네, 고급스러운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항상 인기가 많은 하바나 브라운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조금 밝은 시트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스웨이드 소재의 천정류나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가죽 소재들 이런 식으로 가까이 보시더라도 가죽에 손상이 있거나 오염 있는 부위 보이지가 않습니다. 도어 트림까지 정말 깨끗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넘어가셨을 때 리어 후드나 디스플레이, 그리고 버튼 하나하나 정상적으로 모두 작동하고 있고 이상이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컨디션도 훌륭하고요. 엔진 미션 전혀 이상 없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는 오늘의 옵션 가득한 프레스티지입니다. 더욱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겠는데요. 바로 기능들부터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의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이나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운행 정보까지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곧 이어서 핸들 우측 부분의 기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반자율 주행 기능 활성화가 가능하겠습니다. 앞차와의 간격 조절이나 차량의 속력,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자율적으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피로도 줄일 수 있는 반자율 주행 옵션 되어 있고요. 당연히 모든 안전사항 완벽하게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계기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side view 카메라 작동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각지대 영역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는 side view 카메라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곧바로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79,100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모델은 5년 또는 12만 킬로의 제조사 보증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21년 1월 모델이기 때문에 26년 1월까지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문제 있는 부분 있다고 하시면 정식 보증, 비용 들이지 않고 무상 보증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걱정하실 필요 없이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대형 세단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 쪽에는 12.3인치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당연히 무선 업데이트 적용되고요. 풀터치 모델이기 때문에 화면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후방 전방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미디어 패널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당연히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키 말씀을 드리게 되면 스마트 키 2개, 그리고 카드 키 1개, 네, 정상적으로 차량 키 3개 모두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다시 옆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DIS 컨트롤러, 네, 디스플레이 수동적으로 조절을 해보실 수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3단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핸들 열선 그리고 후방의 리어 커튼까지 전동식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기능들 너무 완벽합니다. 하지만 디자인 옵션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고급 인테리어인 무광의 리얼 우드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도 이런 식으로 잘 느껴보실 수 있고요. 색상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위기 연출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시트 부위에 있어서는 밋밋한 디자인이 아닌 퀄팅 문양 그리고 나파 가죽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고급스러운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후석까지 정말 다양한 기능 내장이 되어 있겠는데요. 빠르게 후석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공간감부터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라인 중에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제네시스 G90입니다. 기본적으로 후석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패밀리 세단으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앞쪽도 이용하셔도 모두 탑승하셨을 때 전혀 움직임 없이 기본적인 공간으로도 정말 넓은 이런 공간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네, 걱정하시는 후석의 컨디션, 당연히 가죽 소재들 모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은 거의 사용하시지 않은 듯한 컨디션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armrest 부위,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 부위에 있어서도 상단부, 그리고 많이 쓰이는 손잡이 부위까지 전혀 해짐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전동 sunshade 커튼, 당연히 작동을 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후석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만 보실 수 있는 유일한 옵션 사항입니다. 네, 이런 조그만 포인트들을 통해서 완벽한 프레스티지 등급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 되어 있겠습니다. 네, 가까이서 살펴보시게 되면 후석에는 개별 공조 가능하기 때문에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이나 지도 화면 들어가 보실 수 있고요. 다른 기타 다른 라디오, 미디어, 차량의 설정 기능까지 이런 식으로 화면 살펴보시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곧바로 다기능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인 만큼 후석에서도 직접 조절하실 수 있는 후석 개별 공조 되어 있습니다. 네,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풍량 온도 직접 조절이 가능하시겠고요. 아래쪽에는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만 이용을 하실 수 있겠지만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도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능, 네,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까지 되어 있습니다. 앉아있는 좌석 시트 포지션 조절, 네, 조금 더 눕혀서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버튼으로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 더욱더 유용한 기능입니다. Rest mode 또한 프론트 시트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버튼 하나만으로도 넓은 후석 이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트 버튼만 움직이시더라도 앞쪽의 시트 이동 그리고 좌석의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누워서 다리를 쭉 뻗더라도 업무나 휴식에 정말 유용한 컴포트 패키지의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대형 세단 이용하실 때 이런 후석 기능 많이 필요하실 텐데요. 그런 부분들 모두 충족이 가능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는 개선형입니다. 사고 이력까지 없는 정말 저렴한 G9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색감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오늘 차량 더욱더 마음에 드실 텐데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정확한 스펙 부분 그리고 가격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21년 1월 정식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79,000km 되어 있겠습니다. 5년 또는 12만 킬로의 제조사 보증기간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26년 1월까지 정상 보증, 네, 무상 보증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겠습니다. 깔끔하게 성능 무사고 진단받은 차량, 문제없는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21년 등록의 차량인 만큼 3.8 모델 중에서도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옵션까지 정말 가득한 오늘의 차량, 신차가 약 1억 1,700만 원 상당이지만 더욱더 저렴하게 아주 파격적인 감가되어 있는 시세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약 5,490만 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차량 색감까지 너무 훌륭합니다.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로 많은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은 엔진오일, 향균 필터, 연료 필터 모두 소모품 교환, 무상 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홈 서비스를 통해서 방문이 조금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힘드시다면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5,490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에서 약 50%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네, 약 3년 조금 넘게 운행을 하셨는데요. 더욱더 파격적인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21년 등록된 차량인 만큼 개선형 모델 그리고 프레스티지의 가득한 옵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고 이력까지 없는 정말 걱정 없는 오늘의 G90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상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른 차량들 영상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